오. <clears throat> 아, 따따. 아, 이게 노트북이 없어서 그게 그렇구나. <laughs> 저 노트북을 안 갖고 와가지고. 저거 프로님 거 좀 빌려 써도 돼요? 어? 좀 삐딱한가? 좀 삐딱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약간 화면이 약간 삐딱한 것 같아서 잠시만요. 아, 괜찮나? 소리 잘 아, 이게 댓글이 안 보여요. 잠시만요. 준비 좀 할게요. 프로님 거 유튜브 그 계정 시작 제 거. <laughs> 아, 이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하기원 프로님의 1만 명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려 약 2,500개의 댓글이 달렸고요. 하프로님은 2,500개의 댓글이 달리면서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이 저희 멤버들을 아주 하찮게 보는 그런 나쁜 아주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비밀번호를 누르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자, 잠시만요. 자, 네, 그런 아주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댓글 2,500개 달고 이러면 정말 안 된다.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저도 뭐 곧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인데, 저도 2,500개보다 많은 2,600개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짱 유튜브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 심짱 유튜브도 꼭 구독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 2,600개 갑시다. 제가 하프로님의 이 이벤트 상품보다 딱 더블 2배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열어요?
네?
뭘 열어요?
이거 제 거 어떻게 봐요?
네. 네, 뭐 지금 하프로님이 지금 그 세팅을 하는 동안 제가 죄송하게도 이 하기원 프로님의 방송에 지금 출연하게 됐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인 하기원 프로님을 그럼 지금부터 뭐 모셔볼까요, 여러분? 자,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네, 아직 준비가 안 됐다니까 그동안 제가 또 시간을 끄는 또 멘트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됐나요?
아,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큰 박수로 우리 10,000명이 넘어선 우리 하기원 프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제 갈게요.
네, 소리 잘 들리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소리 잘 들리죠? 제가 이제 1만 명 구독자가 돼서 이렇게 이벤트를 했는데 심짱님이 5분을 뽑아주셨고 킹라바님 5분, 빅보이님 5분, 저 5분 해서 총 20명의 그 당첨되신 분들의 닉네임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여기 제가 종이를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똑같은 크기의 종이를 20장을 만들어 놨어요. 이 안에 당첨되신 분들의 닉네임이 적혀 있어요. 이 틈틈이 제가 양면 테이프까지 다 붙여놨어요. 벌어지지 않게. 여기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요. 요거를 짜잔 여기다 넣어서 제가 흔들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누가 어떤 분이 뭐가 걸릴지 사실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골프 석고 방향제인데요. 이거 골프공 모양의 석고 방향제인데 여기 에어컨 거기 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그 미리 만들어 놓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제 차에 있던 걸 뽑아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샘플 그냥 보시라고 이렇게 이거. 네. 그러면 이거 먼저 갈게요. 석고 방향제. 골프공 모양의 석고 방향제 5분을 먼저 뽑아볼게요. 재밌겠다 이거. 자, 이렇게 흔들어서 5개를 한꺼번에 뽑을게요. 하나. 어우, 이거 어디 있는지 보이지가 않아. 둘, 셋, 다섯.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5개를 뽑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보여요. 이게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누가 어떤 닉네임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laughs> 아, 그래요? 석고방향제 있어서 뽑지 말라고. 몰라요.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열어볼게요. 일단 하나씩 열어볼게요. 이게 양면 테이프 제가 붙여놓은 거. 양면 테이프 붙여놓은 거야. 아, 보여드릴게요. <laughs> 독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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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사님이 방향제. 자, 두 번째요. 제가 지금 댓글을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피츠 매트릭 매튜님. 네. 그 다음에 이게 댓글이 가려 있어요 지금.
자, 제가 저 진행자로서 댓글을 지금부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작아서 안 보이나요?
아, 눈이 커요, 저 눈.
네. 네. 이름 어려우니 패스 축하 감사합니다.
뭉이네 티비님, 뭉이네 티비님.
독사님은 빅보이가 뽑았네. 축하. 아, 저분 뭐요? 심짱님? 표표표. 심짱님 멋있다. 심짱님 잘생겼다.
아, 그래요? 그런 댓글이 있어요?
심짱님은 왜 이렇게 멋있는지? 심짱님은 역시 <laughs> 죄송합니다. 뻥이었어요. 자,
자,
당첨되신 분 축하드려요. 네. 심짱님은 네, 축하.
송대근님, 송대근님.
심짱님 화이팅. 자, 제 얘기하지 마시고요. 기분 나빠.
자, 마지막이에요.
2,500개 댓글에. 네.
마지막 석고방향제 마지막 분.
네.
어?
자, 봤어요.
자, 문정숙님.
네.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송대근님 축하드립니다. 참서빈님께서 말씀을 하셨고요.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네.
모자. 모자 갈게요. 모자.
자, 모자.
모자, 모자. 남색깔 모자예요.
자, 여러분 너무 저한테 잘생겼다는 얘기 하지 마시고요.
아, 그런 댓글이 진짜 있어요.
네. 네.
근데? 안 보이는데요?
네? 네, 있습니다.
댓글이.
네, 있습니다. 네.
자, 이 남색 모자는 총 5개예요. 이렇게 5개 먼저 5개, 5분을 먼저 뽑을게요.
네.
자, 지금 너무 난리가 났어요. 나 뽑아주세요. 저도 주세요. 모자, 모자 탐남 무겁다. 자, 심짱님은 모시고 하기원님은 잘생겼다라고 신명식님이 말했고요.
아, 이거 자, 구멍이 너무 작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자, 일단 두 개, 두 개, 두 개 빼놓고요.
저요, 저요, 저요 나왔어요. 자, 모자 원추 참서비님 잘생겼다 말했고요. 네.
두 개 빼놓고,
자, 한진님, 심짱이 이쁘 나왔고요.
아이고, 자, 세 개,
빅보이가 뽑은 사람은 몇 명인가요? 정화하팡님께서. 빅보이님은 5명 뽑았어요.
다섯 명, 아니, 다섯 분 뽑았어요. 똑같이.
네, 저요, 저 지금 뭐 채팅창이 지금 현재 1300명이 지금 시청을 하고 계시고요.
아, 진짜요? 그렇게 많이 보세요?
네, 1333명이 지금 들어오시고.
아, 그렇구나. 네.
네, 보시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다섯 분 뽑았고요.
댓글이 너무 빨리 올라가요.
다섯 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모두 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야, 이게 양면 테이프를 제가 붙여놔가지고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자, 모자 다섯 분. 첫 번째, 리사정님.
리사정님, 네, 축하드립니다.
리사정님. <laughs> 리사정님.
네.
자, 모자.
자, 저 잘생겼다는 얘기 이제 그만해 주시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지금 너무 한 300명께서 제 얘기만 해서.
자, 그 다음.
네.
아이고, 아이고. 야, 테이프를 너무 꽉 붙여놨나봐요. 이게 너무.
자, 리사정님, 참서비님은, 그 댓글 진행자 정말 잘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박덕현님. 박덕현님.
이분은 교포 같은데 패스하죠? 라고 정섭킴님, 주섭킴님께서.
누가요? 자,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분이에요.
자,
세 번째 분. 아이고.
빅보이도 나오나요? 안 나옵니다. 지금 네, 강서전 했어요.
짜잔. 김경태님.
네.
김경태님 축하드리고요.
네, 지금 참서비님께서 아주 잘 댓글을 진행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분.
주섭킴, 네, 주섭, 네.
오, 이게 다리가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다리가 알배일 것 같아요. 신명식님. 네, 신명식님.
신명신님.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모자, 마지막 한 분.
아주.
우와. 자, 한만주님.
한만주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네.
다음 이어질 경품은요.
네.
요 핑 모자인데요. 지금 제 거랑 똑같죠?
아, 조모자 좋아요.
이렇게. 자, 이거는요.
네.
예. 이게 선수 지급용 모자예요.
야, 핑문.
이게, 네, 이거 지급용 모자라서 이게 쉽게 구할 수가 없는 모자예요.
저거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두 분을 뽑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야, 자, 지금 뭐 댓글이 지금 두구두구두구 합니다.
자, 우리 회색 모자 두 개.
지금 여러분들이 댓글창에 너무 빨리 올라와가지고요.
아, 정말요? 자, 자자자자자자.
네.
이거 또 초점 안 맞는다.
갑니다. 자, 지금 사인해서 보내달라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됐다, 됐다. 자, 두 분을 뽑을게요. 자, 두 분. 자, 이게 손이 너무 구멍이 작아서 손이 안 들어가요.
됐나요?
네, 뽑았어요.
뽑았습니다. 자, 두 분 뽑았어요.
두 분 뽑았습니다. 잘 안 보이죠? 이름이 안 보이죠? 이름이 안 보이죠? 네, 제가 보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무작위인가요?
으아, 일단 테이블 뺐고요.
네, 아닙니다.
네?
아니, 여기 김경님이 구독자가 무작위인가요? 아닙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배성우님. 빅보이님 뽑은 <laughs> 배성우님. 네, 배성우님.
배성우님 축하드립니다. 이야,
야, 이거 모자 되게 좋은 건데.
진짜 좋은 모자인데, 저 모자.
네. 자, 마지막 또 한 분. 아이고.
네.
야, 이게 됐어요. 오! 오!
누구예요?
신동진님.
신동진님.
와, 이거 두 분 다 빅보이님이 뽑은,
신동진, 아니, 신동진님은 롯데 회장님 아니에요?
네.
회장님이 빈인가요?
신동빈, 네. 신동진님. 이렇게 두 분 회색 모자 당첨되셨고요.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뭘 할까요?
아, 네?
다용도 케이스 갈까요? 다용도 케이스? 아, 댓글이 안 보여서.
네, 아, 네. 그 신동님, 네.
네. 다용도 케이스 한번 갈까요? 이거? 이거. 아, 우산 먼저 할까요?
자, 지금 뭐 이런 제안이 있어요.
고고고! 고고고. 자, 이거. 네. 네.
지금 이 댓글창에 있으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좀 뽑아달라는 급제안으로 어떤 분이 쑥 썼는데 쭈르륵 올라가가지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지금 현재 댓글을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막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심프로님이 댓글 보시다가 한번 뽑아 주실래요?
네. 네. 근데 상품은 있나요?
상품은 제가 예비 상품이 여기 하나가 있어요.
예비 상품이 뭐 있나요? 진짜요?
네.
남아요?
이 하나가 제가 혹시 몰라서 이걸 하나 남겨뒀거든요.
네. 이야, 그거 내가 갖고 싶었는데.
정말요?
네, 네, 좋습니다. 지금 댓글이요. 갑자기 바바바바바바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 좋습니다. 그러면 댓글창에 있는 현재 1550명 중에 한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155명 아니고요?
아, 105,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155대 1이에요.
네. 이거 갈게요. 이거 갈게요.
지금 그건 맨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거요?
채팅창 거.
채팅창 거.
네, 채팅 거는 나중에.
그러면 이거는 5분을 추첨해서 이거는 드릴게요.
자, 그럼 그동안 여러분들이 채팅을 하시는 거를 저는 정말 웃기신 분을 한 명을 제가 딱 글씨로 적겠습니다.
아니, 또, 아, 됐다.
캐치하겠습니다. 네.
자, 5분 뽑아요. 와, 이게, 자, 지금 제 손에 하나, 둘, 세 개, 세 개 있고요. 2개 더.
두 개 더 됐어요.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안 보여.
자, 이렇게 5개 뽑았고요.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아, 진짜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가지고.
어떡하지? 자, 일단 뽑도록 할게요. 다용도 케이스예요. 이거는 부시넬도 넣을 수, 아, 뭐 거리 측정기도 넣을 수 있고 휴대폰도 넣을 수 있고. 어? <laughs> 한지님.
뭐요?
한지님. 네, 한진님.
한진님. 아, 한진님. 한진님 당첨되셨네요. 네.
한진님 당첨. 그리고 와, 이거 되게 안 뜯어진다.
아, 채팅창 대박이다.
어? 야. 와이파이맨님. 이분도 빅보이가 뽑으신 분이죠? 와이파이맨님.
네.
이게 자, 최대휘님. 최대휘님. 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
아니, 지금 여러분들이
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
지금 보니까 우리 하프로님이 진행에 관심이 없어요.
네.
<laughs> 댓글창에.
아, 진짜요?
네. 아니면 이거를 경매를 할까요?
네. 경매요?
네.
갑자기요?
아니, 이렇게 하니까 누굴 뽑을지 몰라가지고 1,000원, 2,000원, 3,000원.
네. 아. 아유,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네, 큰일 나요.
네, 아니군요. 네.
자, 네 번째 분은 두목곰님. 두목곰님.
근데 왜 하면 안 되지?
아, 그런가?
내가 1,000원, 2,000원, 3,000원 경매해가지고 결론은 주신 분 딱 당첨 이러면, 아, 경매 no no래요.
아, 네.
죄송합니다. 경매 no no.
네. 그 사행성인가요? 아닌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경매할 때는 형 반응이 안 좋아요.
<laughs>
자, 그건 캔슬. 경매 아닙니다.
네, 캔슬, 캔슬.
네, 캔슬.
자, 마지막 분이에요. 다용도 케이스. 끈뚜님. 아, 뭐야. 잠시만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전화가 왔네요. 네.
끈뚜님. 끈뚜님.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우치랑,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계속 돼요?
자, 네.
이어져요?
전 지금 여러분들의 댓글을 유심히 보고 있답니다.
네.
네.
그 다음 파우치하고 남은 게 우산하고 항공카바가 남았거든요.
2개 남았나요?
3개요.
3개 남았어요?
네, 3개 남았어요.
좋습니다.
3개.
전화 찬스. <laughs> 진짜.
뭐부터 할까요?
남은 분이 세 분인데, 그럼 제가 우산 먼저 할게요. 우산을 먼저 하고, 자, 우산. 아이고. 자, 우산 한 분이에요. 우산 한 분. 자, 정우빈님, 우산. 그 다음에 남은 게 항공카바랑 파우치가 남았거든요. 파우치를 심프로님이 뽑아주시고 남은 거를 제가 갖고 있을게요.
그래요? 좋습니다.
동시에 열어보면 되죠?
좋아요.
네.
자, 아이고, 아이고, 저 하나 뽑았고요.
아이고, 아이고. 네. 그리고
제가 이게 뽑아줄 수가 없어서 제가 이쪽.
됐어요. 이제 다 뽑았어요.
자,
자, 다시 한번 세팅을. 자, 이게 심프로님 뽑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심프로님 뽑으신 거고, 여기 이제 남은 거 하나거든요. 이거는 항공카바고 요거는 파우치예요. 뭐부터 뽑지? 파우치? 파우치를 먼저 한번 볼게요.
파우치.
파우치, 파우치, 핑 파우치. 우와, 이거 테이프가. 오우. 이민우님. 자, 그 다음 나머지 한 분은 그럼 누구지? 항공카바예요. 항공카바. 오, 서현시진님. 오, 서현시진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가 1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이렇게 경품을 했는데요. 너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리는데 또 당첨 안 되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좀 더 많이 준비를 해서 정말 여러 많은 분들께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댓글 이벤트에 이제 여러분들이 주신 분 중에 제가 한 분을 찾았습니다. 한 개에 뭐였죠? 파우치.
네, 이거 파우치.
네. 파우치. 파우치는 누구한테 가냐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참서빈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왜냐면 이 참서빈님이 처음부터 이렇게 댓글 정리를 딱 해주셨거든요.
네. 아, 정말요?
정리를 딱 해주셨는데 하시니까 갑자기 저요, 저요.
네. 네.
<laughs> 네, 참서빈님한테 네.
그러면 참서빈님은
이메일.
네, 저한테 그 이벤트 영상에 그 고정 댓글로 이메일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이름, 성함, 그 다음에 연락처, 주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이벤트가 재밌네.
네. 재밌죠?
네, 이벤트 재밌어요.
프로님 13만 명 넘었던데요?
근데 이거 뭐, 예, 제가 뭐, 예.
네. 그쵸. 네. 어쨌든 뭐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제 다들 식사하셔야죠.
축하드립니다.
이제 빨리 식사하시고 저희도 또 밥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누군가가 10,000원 주셨어요.
어? 아이고.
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이거,
네.
하에이미?
어?
하에이미?
진짜요? 하이미님이.
아이스 커피 한 잔씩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하에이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저는 또 더 열심히 하는 그런 하기원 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